엄마를 고소하고 싶으면 고소하세요. 가버나움처럼 고소해도 돼. 다른 집 엄마는 벤츠를 사주는데 왜 난 안 사줘? 고소하세요. 되는지 모르겠지만 고소하세요. 그것 또한 당신 선택입니다. 첫째를 낳은 지 팔 개월, 둘째 생각이 납니다. 삼십 대 중후반이라 지금 안 낳으면 나중에는 힘들지 않을까 하는데 이 이유 때문에 아이를 낳는 건 이상할까요? 친구가 나중에 못 낳을 것 같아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포기해도 될까라고 하네요. 예를 들어서 경력, 부모님께 효도, 자격증 뭐 이런 것들. 죄송한데 지금 첫째가 팔 개월이면은 경력에 대한 부분은 일정 부분 내려놔야 되지 않나요? 부모님께 효도, 토끼 같은 손주 두 명 낳아드리면은 그건 또 효도가 아닐까요? 전 그것도 효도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자격증은 경력이랑 섞어서 생각하면은 그 또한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너무 손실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두 살 터울은 나게 낳으셨으면 해요. 그게 뭐 뜻대로 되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 사연자님이 낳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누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연년생이면 첫째가 너무 불쌍. 왜요? 나 연년생인데요. 그게 왜 불쌍해? 그러니까 따지고 들어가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둘을 낳아놓고 최선을 다한다 라고까지만 생각하면 되는 문제지, 연년생이라서 챙김받지 못해서 그 아이가 불쌍하다 이렇게 말해버리면은 사실은 우리가 해야 하는 선택지는 굉장히 좁아지게 됩니다. 저는 안 좋았어요. 그럴 수는 있죠. 그렇지만 모든 가정이 그런 건 또 아니고 어머니가 스스로 낳고 싶다는 거를 여러 여타 다른 이유로 막기에는 그런 것들이 미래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 건 별로 없다는 거죠. 그죠? 사연자님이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입니다. 한 명 더 낳고 싶습니다. 근데 나중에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이건 어때요? 이건 상식적인 판단이라고 보는 게 맞죠. 왜냐면은 한 해 한 해 몸이 힘들어지는 것은 맞으니까. 뒤에 따라오는 것들은 저는 형체가 없는 염려라고 생각해요. 아이에겐 선택권이 없다는 게 더 슬퍼요. 요 이제 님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반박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냐면은 원론적으로 부모는 아이에게 미안한 게 많죠. 단순히 연년생으로 낳아서 미안해 랄 게 아닙니다. 부모에게 원죄를 묻자면요, 부모는 자녀에게 영원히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거죠. 연년생이냐 아니냐 이런 거 한두 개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 팍팍한 세상에 날 왜 태어나게 했어요 라고 말하면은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운명적으로 그런 겁니다. 아이의 의사를 어떻게 묻나요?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에. 태어난 이후로도 한동안은 말을 못할 텐데 알 수가 없는 거죠. 어, 저는 결혼도 안 했고 전 자녀도 없는데 전 나는 솔로를 좋아합니다. 갑자기 나는 솔로를 굉장히 열심히 보는데 그 돌싱 특집에서 돌싱 출연자들이 열심히 데이트를 하다가 갑자기 특히 여성 출연자분들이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난 눈물 흘리는 게 데이트를 잘해놓고 갑자기 왜 울지? 그 출연자가 하는 말이 나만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 되나? 우리 아이에게 너무 죄책감이 들어서 눈물이 난다는 거야. 지금의 내 상황으로는 영원히 알 수 없는 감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왜 우리 아까 둘째를 결심하려고 하는 사연자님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냐면요. 아이와 나의 경우를 생각하면 못 낳아요. 못 낳는 게 맞는 거지. 왜? 태어나면 내가 못 해줄 것들은 한가득이고 뭐 좋은 학교, 좋은 집, 뭐 좋은 음식 그런 것들 알아보면 다 있어요. 요즘 유튜브만 켜봐도 뭐 부잣집은 이렇게 키운다더라. 팔학군에 가서 공부를 시키고 과외가 어쩌고 유학이 어쩌고 그런 건 내가 못 해줄 수도 있는데 아, 다 미안하니까 도로 배에 들어가라. 낳지 말아야 되겠다. 어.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운명적으로 부모는 자녀에게 미안할 것들이 생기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낳는 것이고 그럼에도 우리가 태어난 거죠. 그래서 부모가 된다는 것은 그 해결될 수 없는 죄책감까지 다 끌어안는 일이죠. 어떤 부모가 자녀에게 정당할 수 있어요? 아무도 그럴 수 없습니다. 부모님들은 뭡니까? 그냥 세상에 나오게 만들었으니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뿐입니다. 그 선택 자체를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죄스럽다는 마음도 공감은 하지만 그래서는 우리는 아무도 태어났으면 안 됐다는 거죠. 태어남이 축복인데 무슨 궤변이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태어남이라는 거는 그냥 태어남인 거예요. 태어나서 모든 게 행복하다. 그것도 말도 안 되고요. 축복이냐 아니냐를 태어나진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태어남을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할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것이고요. 무조건적으로 그런 것도 아니겠죠. 영화 가버나움을 보면은 너무나 척박한 그 환경에서 태어나게 한 부모를 아주 어린아이가 법정에서 고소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삶에는 다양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저런 모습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에서 보여주는 장면을 보고 어, 저 정도면은 태어남을 저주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적어도 제가 살고 있는 환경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상대적인 거겠죠. 지금 뭐 경제 수준을 얘기하냐 상황이 어떠냐 이런 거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아주 원시적인 관점에서의 태어나짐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이랬어야 했다 저랬어야 했다 어떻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저도 뒤통수가 납작합니다. 엄마가 안 굴려줬거든요. <laughs> 저희 집 애가 셋이었어요. 아버지도 일을 하셨지만은 어머니도 집에서 부업을 하시면서 우리 애 세 명을 밥을 차리고 밥을 먹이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했단 말이에요. 애가 셋인데 팔사, 팔육, 팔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럼 팔사도 첫째인데 걔도 애란 말이야. 얼마나 엄마가 정신이 없었겠어요. 그래가지고 나를 거실에 이불 깔아놓고 눕혀놓고 별로 뒤집개를 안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머리가 눌렸단 말이야. 그때 머리가 말랑말랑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따져 물어요. 말씀하신 대로라면 난 그걸 엄마한테 고소를 해야 돼요. 어, 왜 내 머리를 동그랗게 안 해줬냐. 이게 시작하면 끝이 없다고요. 부모님한테 서운한 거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근데 서운해도 돼. 그리고 따져 물어도 돼. 엄마랑 쥐어뜯고 싸워도 돼. 아빠랑 쥐어뜯고 싸워도 돼. 하지만 그거는 모두에게 적용될 수 없는 거고 그냥 당신 선택의 문제입니다. 뒤통수를 납작하게 만들었다고 엄마를 고소하고 싶으면 고소하세요. 가버나움처럼 고소해도 돼. 다른 집 엄마는 벤츠를 사주는데 왜 난 안 사줘? 고소하세요. 되는지 모르겠지만 고소하세요. 그것 또한 당신 선택입니다. 근데 왜 태어나게 만들었냐라는 질문은 이상하다는 거죠. 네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걸 따져 물을 수 있는 건데. 맞잖아요. 생각이 너무 많다. 첫째 낳고 너무 좋으시니까 둘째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뭐 그거 따져 뜯어 말리고 할 게 뭐가 있어요. 몸 건강하게 잘 준비하셔가지고 예쁜 둘째도 낳으세요. 응원드립니다. 그러면 끝나는 문제 아니에요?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응원드립니다.